자, 그 다음 용어가 우리 미정계수법입니다. 미정계수법. 얘는 뭐냐 하면은 정해지지 않은 계수를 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앞에 계수들을 결정하는 방법, 그거를 미정계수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미정계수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이 있고 숫자를 대입하는 방법, 수치대입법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계수를 비교한다라는 거는 같은 차수의 항의 개수가 서로 같게 이렇게 양쪽에 차수들이 같은 애들의 개수를 비교해서 결정하는 방법이고, 수치대입법은 항등식이 특징이 뭐냐면은 어떤 값을 넣더라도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 적당한 수를 대입해서 그것들의 미지수들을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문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